보고서 디자인은 보고서 마법사를 통해서 만들어진 보고서를 편집하고 다듬는 세부적인 보고서 꾸미기 하는 기능과 보고서 마법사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컨트롤을 드래그해서 디자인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만들 때 사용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주문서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주문일자, 가격, 직원코드, 고객 이름, 도서명에 대한 주문일자별, 월별 합계, 평균 개수를 구하는 그러한 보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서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주문일자별, 월별 합계 및 평균을 구하는 그러한 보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 탭에 있는 보고서 마법사를 선택합니다. 보고서에 어떤 필드를 넣으시겠습니까? 에서 우리는 테이블과 보고서에 출력할 필드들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테이블은 주문서 테이블을 선택하시고요. 특기사항을 제외한 나머지 필드들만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 화살표 누르시고요. 다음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수준을 지정하시겠습니까? 라는 대화상자에서 우리는 주문 일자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화살표 선택을 하시면 주문 일자 기준 월이라고 상단에 표시가 됩니다. 자, 그룹화 옵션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수준 필드에 그룹화 간격을 지정하는 건데, 우리는 주문 일자에 대해서 그룹화 간격을 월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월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분기별로 하겠다, 아니면 연도별로 그룹화를 하겠다 라고 하실 때는 그룹화 간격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주문 일자 기준으로 월별로 표시를 할 거기 때문에 그룹화 간격을 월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누르시고요. 다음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레코드에 어떤 정렬 순서와 요약 정보를 지정하시겠습니까? 라는 대화 상자에서 가격에 대해서 오름차순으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그룹화를 한 다음에 그룹화 내에서 레코드 간에 어떤 순서로 정렬할 것인가를 묻는 대화 상자입니다. 자, 우리는 그룹 지정을 주문 일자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주문 일자 내에서 가격별로 오름차순으로 지정을 하는 것입니다. 요약 옵션에서 가격에 대한 합계와 평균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다음 버튼을 누르십니다. 자, 보고서 모양을 어떻게 지정하시겠습니까? 라는 대화 상자에서 모양은 단계, 용지 방향은 세로를 선택을 하고 다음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스타일을 사용하시겠습니까? 라는 대화상자에서 액세스 2007을 선택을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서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 버튼 누르시고요. 보고서 제목을 지정하십시오 라는 대화상자에서 우리는 주문서라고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을 누르시고요. 자, 주문서 보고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작성한 주문서 보고서를 레이아웃 보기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서 코드에 대한 사이즈를 좀 더 줄이고요. 도서명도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직원 코드도 조정을 하고요. 자, 주문 일자를 좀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맞지 않은 경우에는 필드의 레코드 값이 샵으로 표시가 돼요. 그래서 샵으로 표시될 때는 필드의 사이즈를 조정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주문서에 대해서 디자인 보기로 상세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서 제목글에 가운데로 위치시킨 다음에 자, 폰트를 둥근 헤드라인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문일자 바닥글에 요약 정보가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페이지 바닥글에도 오늘의 날짜와 페이지 번호가 나와 있는데 이 부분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고서 바닥글을 페이지 바닥글로 끌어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문일자 머리글에 있는 주문일자에 대한 그룹핑한 값을 본문으로 끌어내려 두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A를 눌러서 전체를 선택하시고요. 레이아웃을 해제시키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 포맷을 본문으로 끌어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주문일자 머리글까지 끌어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위치를 좀 조정하고요. 너비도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일자 바닥글 위로 올려주시고요. 자, 요약글에 있는 요약 정보의 내용을 오른쪽으로 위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계와 평균을 위로 위치시키고 그 아래 텍스트 상자를 하나 더 추가해서 개수라고 입력을 하시고 unbound는 카운트라는 보고서 요약 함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라인 컨트롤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 아래에 다음 주문일자 바닥글 아래에 라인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C를 눌러서 라인을 선택을 하고 컨트롤 V로 다시 한번 라인을 카피해 뒀습니다. 그리고 보고서 바닥글에도 자, 라인을 놓고 Alt Enter로 속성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에 대해서 테두리 두께는 1포인트, 그 다음에 테두리 색은 파란색으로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라인도 1포인트, 색상은 파란색. 자, 1포인트, 테두리 색은 파란색. 그 다음에 주문서 아래에 제목 아래에 나와 있는 라인은 2포인트로 하고 테두리 색깔은 붉은색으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주문일자에 대해서 주문일자 머리글에 있는 것을 본문으로 끌어내렸습니다. 저장하시고 결과를 본 다음에 주문일자에 대해서 월별로 반복해서 나왔죠? 반복해 나오니까 보기가 불편하네요. 좀 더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보기로 넘어가서 주문일자에 대해서 속성 시트를 열고 형식 탭에서 맨 아랫부분에 중복 내용 숨기기가 있어요. 그 부분을 예라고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합계, 평균, 개수 부분이 좀 너무 아래 내려져 있으니까 위치를 조정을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평균에 대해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Alt Enter를 눌러서 속성 시트를 열고 형식 탭에서 소수 자릿수를 둘째 자리까지만 표시하고 그 다음에 형식을 고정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시고 주문서에 대해서 보고서 열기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일자에 대해서 한 번만 나타나게 됐죠? 그리고 평균은 소수점 둘째 자리만 나타나도록. 자, 그리고 각 그룹별로 라인이 하나씩 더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문서에 대해서 보고서를 작성을 했는데 다시 한번 파워포인트로 돌아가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주문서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불러온 다음에 보고서 마법사를 이용해서 그룹 수준에 대해서 주문 일자로 지정을 하고 세부 레코드에 대해서는 가격을 기준으로, 자, 여기선 내림차순으로 했는데 우리는 오름차순으로 지정해서 요약을 하였습니다. 자, 요약 정보 옵션에서 우리는 가격에 대해서 합계와 평균을 구하는 것을 체크를 했습니다. 보고서에 대한 모양과 스타일을 지정을 하고 보고서 제목을 저장한 다음에 마침 버튼을 눌러서 보고서를 작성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작성된 보고서에 대해서 디자인 보기로 넘어가서 먼저 레이아웃으로 필드의 사이즈를 조정을 했습니다. 주문일자 머리글에 있는 것을 본문으로 내리고 주문일자 바닥글에 불필요한 내용은 삭제를 했습니다. 자, 주문일자 바닥글에 개수라는 필드를 하나 더 추가하고 텍스트 컨트롤에는 equal count star라는 것을 입력을 해서 그룹핑한 레코드의 개수를 구하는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또한 평균에 대해서 데이터 형식 탭의 속성 시트의 형식 탭에 소수점 자릿수를 둘째 자리로 지정을 했고, 라인 컨트롤로 보고서 머리글과 주문일자 바닥글에 라인을 추가하여 그룹핑한 내용에 따라 요약 정보가 잘 보여지도록 하였습니다.